자, 다음을 인수분해 하래요. 자, 다음을 인수분해 하는데 얘를 이름하여 뭐라 그래요? 교대식이라 그래요. 있는 문자에 A와 B 바꾸면 부호가 반대야. 비씨도 바꾸면, 씨에이도 바꾸면 부호가 반대. 이런 거를 교대식이라 그래요. 서술로 하면은 이렇게 풀면은 안 되는 건 맞아. 그렇지만 어, 좀 알고 있는 게 좋다고. 얘를 뭐로나 F의 A, B, C, 에이비씨에 대한 뭐라고요? 에이비씨에 대한 다항식이라고. 그리고 얘는 차수는 뭐야? 에이비씨에 대해서 몇 차? 사 차의 다항식이라고요. 그 다음 우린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F의 A, F의 비비씨가 영인 거를 보일 거야. 지금 봐. 우리는 주어진 없던 에프엑스가 있는 다항식에서 일을 넣어서 영 되면은 x 빼기 일을, 일을 인수로 갖는 거잖아요. 이게 인수 정리잖아요. 자, 됐나? 그런데 여기에 A 자리에 B를 넣어서 영이 된다면 뭔데? 얘는 A 빼기 B를 인수로 가질 거잖아. 이게 뭔데? 나머지 정리, 인수 정리잖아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뭘 하느냐? 주어진 거에 A 자리에 B를 넣어서 영 된다. B 자리에 C를 넣어도 영 되더라. C 자리에 A를 넣어도 영 되더라를 보이면서 얘는 A 빼기 B, B 빼기 C, C 빼기 A를 인수로 갖더라라는 거를 보려고 한다고요. 자, 이거 확인. 넣으면 어떻게 돼? B의 세제곱에 B 빼기 C 플러스 B 세제곱에 C 빼기 B. 여기에 A 자리에 B 넣으니까 C 세제곱에 B 빼기 B니까 얘는 영이에요. 영이고 요거 두 개 부호 반대로 영. 어, 이거. 마찬가지로 F에 A, B 자리에 C 넣을게요. C, C 넣어도 똑같이 영. F에 C 자리에 A를 넣어도 영이에요. 이거는 여러분이 서술할 때는 이거는 괜찮아. 여기까지 적는 거는. 자, 적으니까 결국은 뭐야? 인수정리에서 주어진 F의 A, B, C는 A 빼기 B, B 빼기 C, C 빼기 A를 인수로 갖더라 이거야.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? 큐엑스겠지. Q, A, B, C. 그렇지? 이해가냐? 그런데 얘가 몇 차예요?
주어진 이 식이 에이비씨에 대한 사 차라고. 사 차예요. 근데 얘는 몇 차인데? 삼 차잖아, 에이비씨에 대해서. 따라서 얘는 일 차가 돼야 돼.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은 여기에 A와 B를 바꾸었을 때 부호 반대잖아. 근데 여기서는 부호가 반대가 되면 교대식이라는 거에 모순이야. 그래서 반대가 되면 안 되고 얘는 뭐야? 여기에 A와 B를 바꾸어도 얘는 부호가 그대로고 원래 식과 그대로야. 그래서 얘를 대칭식이 돼야 돼요. 비씨도 마찬가지 씨에이도 에이비씨에 대한 대칭식이 되어야 되고 얘가 에이비씨에 대한 문자 세 개짜리의 대칭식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예요. 이거에 K배 되더라 라는 거로. 자, 그 다음에 할 일은 이제 K 값을 구해야 되니까 이 식하고 이 식이 무슨 식이니까 항등식이니까 구할 수 있다. 어떻게 구해? 그냥 문자 대입해요. A에다가 영, B에다가 일, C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같아야 되니까 첫 번째 영, 일, 뭐 이 해야지. B는 일, 첫 번째는 영, B 세제곱 일, C 빼기 이, C 세제곱 팔, A 빼기 B 마이너스 일는 A 빼기 B 마이너스 일, B 빼기 C 마이너스 일, C 빼기 A 이. 맞죠? 그 다음에 다 더하면 삼. K. K는 여기가 육이잖아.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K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이렇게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답은 A 빼기 B, B 빼기 C, C 빼기 A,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. 요게 우리가 원하는. 자, 이렇게 푸는 게 한 가지 풀이고, 다른 풀이, 요 풀이는 좀 알고 있으면 좋겠고요. 요거 관련돼가 링크를 걸어서 이거와 관련된 뭐야 과학고 기출문제가 또 있어. 그거에 대해서 교대식 대칭식에 대한 정의 주고 에이비씨에 대한 이건 사 차인데 오 차의 교대식을 인수분해하라 라는 게 있으니까요. 그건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 반드시 확인을 좀 해두자고. 그 다음에는 그냥 하는 거지. 그냥 하는 게 뭐야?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A에서 하자. 왜? 에이비씨에 대한 동차식이니까. A 있는 거 뭐 있어요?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지? 여기 C 세제곱이고. 그 다음은 B 세제곱 C 빼기 비씨 세제곱.
는 B 빼기 C로 묶어낼 수가 있잖아요. 묶어내면 A 세제곱이고 빼기 여기는 A의 B제곱 비씨 플러스 C제곱 더하기 A가 비씨 B제곱 빼기 C제곱인가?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비씨 B 더하기 C가 되겠지. 그 다음에 할 일은 얘를 뭐로? A에 대해서는 삼 차인데 비씨에 대해서는 몇 차야? 이 차가 되기 때문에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하자. B로 할까요? B제곱 있는 거는 마이너스 A, 여기 있지? B제곱이 여기 있나요? 더하기 C. B 있는 거는 B 있는 거는 여기가 B 있잖아. 마이너스 에이씨. B 있는 거 더하기 이게 C제곱 더하기 이제 B가 없는 거 A 세제곱 빼기 에이씨의 제곱는 B 마이너스 C에다가 여기에 마이너스를 한 줄 더 적을게요. B 마이너스 B 하지 말고 C 빼기 B제곱. 그 다음 여기는 공통이 C로 묶어내면 씨비의 C 빼기 A. 여기는 A로 묶어내면 A제곱 빼기 C제곱이니까 A의 C 플러스 A 어, 마이너스 붙네. 마이너스 A 빼기 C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 다음은 자, 그 다음은 C 빼기 A로 공통으로 묶어내면 되잖아. B 빼기 C, C 빼기 A로 묶어내면 B제곱, 비씨. 여기는 C 빼기 A 묶어내면 마이너스 A, C 플러스 A가 되고요. 어휴, 힘들다. 자, 곱하면 A 되고 더하면 C 되는 거. A와 A 더하기 C고 어디에 마이너스 붙여야 돼? 위에 마이너스 붙여야 C가 되잖아. 그래서 계산 B 마이너스 C, C 마이너스 A, B 빼기 A, B 더하기 A 더하기 C 이렇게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A 빼기 B, 보통 관습적으로 이렇게 적는다고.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해도 괜찮고. 자, 되죠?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하자. 그다음 위에 거 교대식인 거 좀 확인해줘도 좋겠고.